오늘은 캐디들이 하는 거짓말을
심의에 걸리지 않는 선에서 5가지만 얘기해볼까 합니다.
딱 5가지.
죽었나요?
죽었나요? 살았나요?
살았나요? 100% 죽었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
번째 거짓말. 라일라이. 세 번째 거짓말.
라일라이 거짓말. 립 서비스.
우리 회원님이 실력의 문제지 채의 문제는 채는 잘못이 없어요. 하지만 이거 채 너무 오래 쓰셔가지고 채가 골았다고. 채.
또 따라가냐? <laughs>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있지.
또
스코어.
립 서비스 중에 또 스코어 또 빼먹을 수가 없죠.
그렇지.
저희가 이제 또 잔디밥이 원투데이가 아니기 때문에 딱 스코어 나와요. 파, 보보, 따야. 근데 그 따가 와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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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응. 언니 나 복인데?
어머, 내 미쳤나봐. 파, 보보보. 죄송해요. 이렇게 또 하는 센스. 할 필요가 있나요?
고객님이 우선이니까요. 응.
그럼요. 파, 보보보 적어드립니다.
캐디의 거짓말.
캐디의 거짓말 네 번째.
네 번째, 나이.
이제 나이 웃기죠. 이제 고객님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있어. 이제 남자 고객님들 네 분이 오시면은 그게 궁금하신가 봐요. 언니야, 우리 중에 누가 제일 어려 보여? 나는 몇 학년 같아?
이러고 생각하실 순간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제일 잘 치실 것 같은 분? 어떻게?
그죠, 그죠.
어떻게?
일단은 이제 딱 보기에 솔직히 5학년 같아 보이잖아요?
진짜 순수하게.
그러면 일단 우리 회원님 45?
사후로. 사후? <laughs> 많이 썼다.
45?
사중.
요 정도 이제 멘트 해드려야죠.
<laughs>
이런 거?
<laughs> 거짓말.
캐디의 거짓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laughs> 뭐지?
<laughs>
경력엔 핸디. 맞죠?
요거는 진짜 정말 일주일에 7번이라면 7번 들어요.
어떤 거 경력?
언니 몇 년 차니?
저는 3년 정도 됐습니다. 겸손하게 이 정도?
그렇게 해야죠.
사실 민구 캐디한 지 오래됐잖아.
그쵸. 너도 오래됐잖아.
그쵸. 말할 수는 없지만.
오래됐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1년 차 때는 무시당하기 싫어서 3년 차라고 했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캐디의 거짓말이죠. 근데 이제 5년 차 넘어가서 이제 10년 차 가까이 이제 되면은 내가 이제 10년을 일했다라고 얘기하면 고객 입장에서도 제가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죠.
맞아. 아니야. 부담스러운 것도 근데 그런 질문들이 너무 싫어.
아, 그건 아닌가?
뭐, 언니 진짜 오래 일했네.
아,
언니 돈 진짜 많이, 건물 하나는 샀겠는데, 뭐 이 정도?
언니 돈 많겠다 이런 거?
언니 그 돈 지금 다 어디 갔어?
아, 그런 얘기 하죠.
마치 이 정도까지 하고 있는데도 난 아직 약간 캐디를 하고 있네. 막 이런 약간, 그러니까 그런 질문 듣기 싫어서 대충 한 4년에서 5년 정도로 줄이기는 해.
그런 질문도 있죠. 네.
무시 안 당할 선.
오히려 이렇게 요 정도 저희 정도 경력이 되면은 4년 이상 얘기 안 해요.
4년?
4년 적당하다. 4년.
아, 4년, 4년 적당하다.
4년으로 얘기해야죠.
근데 이제 경력이 얼마 안 되신, 1년 채 안 되신 분들은, 한참 올려야죠.
올려야지 이제. <laughs> 올려서 말해야죠.
근데 아마 고객님들도 느끼실 거예요. 아, 이게 어떻게 3년 차지, 5년 차지, 이렇게 느끼실 수는 있을 텐데, 어쨌든 그것도 나름 자기 방어하기 위해서, 자기의 어느 정도 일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짓말이니까 그냥 알면서도 좀 그냥 넘어가 주시.
그죠. 그죠, 그죠. 너그러이 봐주세요.
<laughs> 그렇죠.
근데 또 핸디.
여기까지. 아, 맞다. 핸디.
핸디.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캐디 언니는 맨날 골프장에서 일을 하니까 맨날 볼 치겠지? 이러면서 언니 몇 개 쳐? 이러면서, 아, 못 쳐요. 이러면 너 몇 개 쳐요? 언니 몇 개 쳐?
저는 실제로 100개를 쳐요. 100개 치는 골퍼인데, 저는 100개를 친다라고 얘기해도 고객 입장에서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같이 서로 100개 치니까.
봐봐, 봐봐. 나 고객인데 한 110개 치고 있어, 지금. 오늘, 아, 110개 넘겠네. 막 이러고 있어.
근데 110개를 고객이 치고 있어.
그러다가, 응, 응.
근데 내가 저 100개 쳐요 얘기하면 내가 더 잘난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옆에서.
그거는 우리가 또 서비스 입장에서 그렇게 못하고 110개를 치는 고객님이 언니는 잘 치시죠?
그렇지. 겸손하네.
몇 개 치세요? 하면은 아닙니다 고객님, 전 120개 칩니다.
응. <laughs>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해야죠.
그리고
그렇게 배웠어요.
또, 너무 잘 친다고 캐디 분이, 좀 그래도 아까 경력처럼 약간, 아, 저 좀 못 치는데 한 보기 플레이 80대 중후반 정도 쳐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피곤해질 수 있는 상황이 오기는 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많이 의지하시죠.
네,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이 와, 이 언니 잘 치는구나 이러고 많이 <laughs> 나갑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필드 레슨 나갑니다. <laughs> 하지만 캐디피는 똑같다는 거.
<laughs> 여기까지.